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앞전에 제가 재미로 좀 찍었던 영상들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은 이 콜라향 시럽이라고 해서 콜라를 항상 많은 분들이 많이 사 드시잖아요. 좀 요런 부분이나 요런 부분들 이렇게 해서 제일 많이 드실 텐데, 많이들 집에서 이제 콜라를 두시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만약 이 콜라 향이 섞였을 때 맛이 어떤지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집에서 콜라 사 먹지 말고 먹고 싶을 때 좀 이렇게 해서 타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좀 여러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물도 있을 것이고 또 물 중에서도 또 향이 있는 이런 보리차도 있을 것이고 우유도 있고 트레비도 있고 그 다음 커피도 있고 사이다도 있고 그 다음에 게토레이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들 한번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섞어서 먹어보고요. 맛이 어떤지 한번 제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떤 거랑 섞었을 때는 또 맛이 있을 테고 어떤 거랑 섞었을 때는 또 맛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인터넷에 찾아봤을 때 좀 이런 콜라향 시럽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찾아볼 생각을 하진 않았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어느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콜라향 시럽으로 어떻게 섞었을 때 콜라랑 맛이 제일 비슷할까라는 부분으로 해가지고 어떤 유튜버 분이 하시는 걸 보고 나도 한번 똑같이는 안 해보더라도 다른 부분하고 한번 섞어 먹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서는 제가 콜라향 시럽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 나머지 부분하고 한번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베이지로 되는 이 물과 한번 먼저 섞어 먹어보고요. 그 다음에 콜라하고 제일 비슷한 이 탄산수 아니면 요 사이다랑 한번 섞어 먹어보고 다른 음료들과는 어떻게 조화가 될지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콜라 향 시럽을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자, 따는데 물엿 같아요. 그 있잖아요, 콜라 젤리 냄새가 먼저 납니다. 자, 일단 일반 정수기 그 물이에요. 일반 물이시고 이 소주잔으로 해서 한 반 정도만 섞어 보도록 할게요. 반 정도만 해서 섞어 보도록 할게요. 한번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섞어 볼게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는 확실히 이거 원액 자체는 콜라 젤리 냄새가 제일 강합니다. 자, 일단 물이랑 한번 섞어봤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맛 표현을 하기 이전에 다들 패스트푸드 많이 드시죠? 패스트푸드를 시켰을 때 콜라를 시키시는데 거기에 나오는 그 얼음 많이 타가지고 물에 많이 이렇게 희석이 된 콜라, 탄산 빠진 콜라 맛 아시죠? 다들 두셨다가 한번 드셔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딱 그 맛 납니다. 딱 그 맛이 나고요. <laughs> 조금 덜 달기는 해요. 그러니까 확실히 그 얼음 녹았을 때 좀 밍숭맹숭한 그 콜라 맛. 아, 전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laughs> 다들 김 빠지고 얼음 녹아있는 콜라 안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까지만 이거 먹도록 할게요. 오우 씨, 탄산 봐. 오, 탄산이. 자, 사이다 하나를. 오, 신기해.